일기의 첫 문은 우리 함께한 친구들의 기대에 찬 박수와 하나씩 들어가서 알찬 시간 만들어 보셨으면.
송재민, 송여진 나와주시고요. 혹시 이름 안 불렸다.
이공이오 위캔캠프 백일기
네. 선생님 오늘 여러분하고 한 이십 분 정도 이야기할 건데 이야기
실제로 이런 거. 어, 선생님
그래요. 네, 여러분이 문법 공부가 필요 없는.
학생들을 해줍니다. 제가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봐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고등학교 되면 주로 국어를 그런 것처럼 맥락을 추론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본인이 어떤 식으로 복습을 할지 그 공부에 대한 계획을
특목고를 위한 수시 전형이 따로 있고요. 일반고를 위한 수시
모르겠어요. 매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나는 오히려 동기부여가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동기부여가 대한 얘기를 할 건데.
내가 그래서 정말 열심히 수업이 그러면 배우고 싶은 학과나 뭐 하고 싶은 길이다라고 한다면 저는 평소에 수업 들으면서.
음, 그냥 낙서하는 것 같은데?
수업에서 친구들과 스키도 타고 좀 사람도 만들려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왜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전 이 정도만
위캔캠프 백일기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어, 저는 여기서 다른 곳에서 배울 수 없는 약간 그런 정보나 약간 선생님들의 조언 같은 걸 얻을 수 있어서 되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어요.
요즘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가 좀 안 잡히고 있었는데 이 캠프를 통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감이 좀 잡힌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 그냥 처음에 여기 일정표 보고 이거를 사람이 할 수 있는 건가 싶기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래도 선생님들도 재밌고 수업도 좋아서 굉장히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전성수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강의하실 때도 유익하게 잘 해주셨는데 일 대일 멘토링 할 때 어, 진짜 열심히 잘 가르쳐 주셔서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선생님이 그 말씀해 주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듣고 저도 그거를 집에서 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이 제일 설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서울대 가는 사람들은 그냥 다 재능으로 간다고만 생각했는데 선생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공부를 재능만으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집에 가서 또 학교에 가서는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의 추천으로 왔지만 힘들었을 줄 알았던 캠프가 너무 재밌었고 선생님들도 너무 좋아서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위캔캠프 너무 좋았고요. 쌤들도 너무 착하셔서 너무 좋았고요. 위캔캠프 사랑합니다.